아, 완성된 아름다운 우리 마을이에요? 너무 멋있어요. 오. 마을의 전경이 너무 아름다운데요. 그럼 우리가 살고 싶은 우리 마을을 만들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저기 지금 가운데에 보이는 살고 싶은 집을 누가 만들었어요?
태신이 만들었어요.
아이고, 멋있네요.
네.
그러면 집 설명 좀 한번 해주시겠어요?
여기는
네. 대형 화면이 보이네요.
대형 화면이 보이네요.
네. 거기는 뭐예요?
이 화면이요?
네.
여기 영화도 볼 수 있어요.
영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집은 2층 집이에요?
네, 2층 집에 같이 애기들이 살고 있어요.
아, 헉, 옥상에는 지금 멋있게 비치 파라솔도 설치했네요.
네.
거기서는 뭘 해요?
거기는 햇빛이 가려져요.
가려주고 거기서는 동네 마을을
다 볼 수 있어요.
아유, 멋있네요.
네, 밑에,
그럼, 아, 그 아래에는 야외 테이블도 있어요.
네.
아유, 멋있어요.
네.
그럼 이건 뭐예요?
여기는 건너갈 수 있는 카페 갈 수 있어요.
마을을 건너가는 무지개 다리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무지개 다리는 누가 만들었어요? 언니가 만들었어요?
네, 잘 만들었습니다.
되게 멋있어요. 그럼 무지개 다리를 건너가면 뭐가 있어요?
네. 카페가 보여요.
아, 이 카페는 누가 만들었어요?
하영이 막내가 만들었어요.
네, 그러면은 카페 설명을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
네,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아, 이거.
무지개 다리를 이렇게 넘어가면 멀리서도 거기가 카페인 거를 알아볼 수 있게 우리 하영 씨가 지붕에다가 커피잔을 하나 올려놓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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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잔도 올려놨고요.
네.
햇빛, 손님들 햇빛 가려주려고 선루프를 만들었고요.
아, 네네. 멋있어요.
네. <laughs> 멀리서도?
참, 네. 잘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커피 한 잔 먹으러 갈게요.
네, 놀러 오세요.
<laughs> 네, 그럼 여기 울타리는 어떻게 꾸몄어요?
울타리는,
아름다운 꽃이 있네요.
네, 꽃도 있고요.
네.
봄, 여름, 가을 꽃도 구경할 수 있고요.
네. 네.
그리고
그리고요.
이거 로마 울타리 만들었고요.
네.
동네 어귀에는
네.
로마 시대를 연상할 수 있도록 커다란 아치를 만들어 아름다운 성처럼 전시를 하고 전망대에는
네. 네. 네.
동네를 지키는 망원경을 설치했어요.
아, 와, 되게 멋있어요.
네.
그러면
<laughs>
동네 아치는 누가 만드셨어요?
동네 어치 경진 언니가 만들었어요.
그러면 저기 경진 언니한테, 경진 언니가 지금 동네 어기를 만들었는데 그건 뜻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네. <laughs> 동네
아름답고 멋진 이 성은 누가 만들으셨다고요?
이경진이 만들었어요.
네, 잠깐만요. 그러면 또 성 건너편에는 아름답고 멋진 또 다른 풍경이 또 있네요. 한번 경진 씨가 설명해 주실래요?
네, 맞은편에는 이선 언니가 동네 아이들하고 반려동물들이 마음껏 놀 수 있어서 놀이터를 만들었대요. 이선 언니는 그네 타기를 엄청 좋아해서 풍선처럼 돌아갈 수 있는 공중그네도 만들어서 꾸며보았대요.
네. 아, 멋있네요.
장애인도 사용이 가능하도록 휠체어 공중그네도 만들어 보았대요. 동네 가운데에서는 호수에는 아름다운 보트를 언제든 이용이 가능하도록 설치했고요. 호수에서 배를 이용해서 세수놀이도 할 수 있는 놀이기구도 즐길 수 있도록 만들었대요. 겨울에는 호수가 얼면 스케이트도 탈 수 있겠죠?
<gasps> 이야, 너무너무 멋있어요. 설명도 우리 경진 씨가 너무 잘해주신 것 같아요. 고마워요.
네.
아, 그러면 마을 전체의 아름다운 풍경 중에 굉장히 또 특징적인 게 보이거든요. 저기 멀리 지금 차를 파킹해 놨는데 되게 신기한 광경이에요. 그러면 그건 누가 설명하실 거예요?
하영이가 설명할게요.
네, 한번 들어볼게요.
네, 아름다운 공간을 더 빛나게 하는 것은 제한이 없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자동차를 타고 다니고 집에 돌아오면 리모컨을 이용하여 공중에 주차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었습니다.
와, 멋있네요.
공간도 넓게 사용할 수 있고 차량을 잘 보관할 수 있어 도난도 방지할 수 있어요.
네. 와, 그건 누가 만드셨어요? 큰언니가 만드셨어요?
제가 만들었어요.
와, 멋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좋은 생각을 하셨네요.
네.
네. 그러면, 화영 씨 생각에, 우리 마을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하실 수 있겠어요?
네. 특히 사람과 반려동물이 평화롭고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고 지구환경을 살릴 수 있는 아름다운 마을에서 살고 싶어요.
와, 정말 너무 아름답고 멋있어요. 그러면 우리 식구들이 전부 다 같이 우리 어떤 마을에서 살고 싶다고요?
행복한 우리 마을로 놀러오세요.
놀러
우와, 네, 꼭 놀러 갈게요. 네, 수고들 많으셨어요. 네.